예, kimsQ Rb 실전 레이아웃 제작 두 번째, 나만의 레이아웃을 만들고 어, 간단한 문구와 이미지를 찍어보는 작업을 할 건데요. 웹페이지도 결국 웹 문서입니다. 그래서 텍스트와 이미지로 보통 구성이 되죠. 그래서 어, 크게 네 가지 작업을 해볼 건데요. 나만의 레이아웃을 만들고 적용하고 거기다가 안녕하세요 텍스트를 찍어보고 이미지 삽입하고 메뉴 연결하는 작업까지 해볼 거고요. 알아야 될 태그는 어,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아셔야 되는데 img 태그하고 a 태그를 아셔야 됩니다. 생활코딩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어, 클라이언트에 에이치티엠엘 수업 들어가시면 이미지라는 게 img 태그를 설명이 돼 있고 링크라는 a 태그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나만의 레이아웃 만들고 적용해 보는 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알비에 이제 레이아웃에 들어오면 샘플 레이아웃들이 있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My layout. 어, 레이아웃 명은 한글로 하시면 안 되고 영어로 하셔야 됩니다. 들어오셔서 아까 말씀드렸죠. 네 가지 꼭 필요한 파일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전문적인 에디터를 쓰시면 좀 편리하겠지만 일단은 교육이니까 메인 점 피에이치피라는 거를 하나 만드세요. 여기가 주된 이제 작업 파일이고요. 그리고 네, underbar main 점 씨에스에스 디자인을 잡아주는 파일이죠. 그 다음에 underbar main 점 제이에스 이거는 뭐 그냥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이아웃의 이름을 지정해주는 name 점 text txt 이렇게 이제 네 가지 파일은 꼭 필수로 만드셔야 되는 거고요. 이미지를 삽입할 거니까 이미지를 담을 이미지라는 폴더를 만드셔야 돼요. 이미지 폴더는 이미지라는 파일명을 그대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유는 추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은 음, name 점 티엑스티에다가 나의 레이아웃 이름을 적어주는 거죠. 이건 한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나의 첫 번째 레이아웃 저장하시고요. 저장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염두에 둘 거, 어, 파일을 만드실 때, 어, 저장하실 때 유티에프 팔 형식으로 저장을 하셔야지 한글이 안 깨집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화면이 넘쳐가지고 이렇게 유티에프 팔 인코딩으로 저장을 하셔야 한글도 안 깨진다라는 거, 이것도 아예 유티에프 팔로 변경을 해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서버에 업로드 하는 겁니다. 에프티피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고요. 레이아웃에 my layout이라는 걸 만들었죠. 그리고 나의 웹호스팅 계정에 똑같은 위치에 들어가는 겁니다. 레이아웃에, 레이아웃에 지금 만든 거를 업로드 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kimsQ에 들어가시면, admin에 들어가시면 홈페이지 보시면 나의 홈페이지라는 사이트가 하나 만들어져 있고, 거기에 지금 기본형 레이아웃이 연결되어 있는데 클릭하면 나의 첫 번째 레이아웃이라는 아까 만든 레이아웃이 보이죠. 이걸 선택하고 이게 보이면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하고 속성 변경 하시고 홈을 누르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무것도 없죠. 예. 파일 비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다시 그럼 여기다가 어, 이제 내용을 적어, 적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저장하고 저장하고 서버로 main 점 요걸 작업했죠. 메인 점 피에이치피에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 올리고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 보이죠? 그 다음에 이미지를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삽입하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넣어야 되겠죠. 어, 좀 다른 폴더에서 가져오겠습니다. 로고라는 거를 카피해 가지고 일단은 가져왔습니다. 로고 점 피엔지라는 걸 적었고, 이것도 일단 올려볼까요? 여기 있죠? 이미지라는 거, 이미지라는 거에다가 로고 점 피엔지 올렸습니다. 그러면 로고 점 피엔지의 경로가 이렇게 됩니다. Rb 여기 앞에 따따따 더블유더블유더블유는 웹 root이기 때문에 그냥 어, 무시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경로예요. 그래서 로고 점 피엔지 그래서 메인 점 피에이치피에서 이미지를 이제 넣어주는 겁니다. img c 이렇게 경로 적어주고 로고 점 피엔지 적어주고 닫고 약식으로 좀 적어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닫고 서버로 메인 점 피에이치피 업로드하고 브라우저에서 확인하고, 네, 이렇게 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뉴를 연결을 해볼 건데요. 메뉴를 연결하려면 메뉴를 만드셔야 되겠죠. 메뉴는 관리자 모드에서 홈페이지에서 메뉴라는 탭을 통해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회사 소개, 제, 어, 이렇게 콤마 구분자로 하시면 한꺼번에 만드실 수가 있어요. 제품 소개, 음, 서비스 안내 이런 식으로 콤마 구분자로 하면 한꺼번에 만드실 수 있고, 신규 메뉴 등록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러면 이 회사 소개를 클릭하면은 이 해당 메뉴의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현재 주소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제품 소개 C, C는 이제 카테고리의 의미고요. 서비스 안내 C, 일, 이, 삼 돼 있죠. 회사 소개, 제품 소개, 서비스 안내. 예, 요걸 카피해서 다시 어, 메인 점 피에이치피를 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적어주는 거예요. 회사 소개, 제품 소개, 음, 서비스 안내. 네. 그리고 링크를 연결해주는 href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까 적었던 메뉴의 주소 적으면 되고요. 이렇게 카피해서 이 번, 삼 번 이렇게 그래서 저장하고, 저장했으면 이제 서버에다가 올려주고, 그리고 확인하고, 그래서 어, 여기 주소를 보시면 회사 소개 누르면 씨 원, 제품 소개 씨 투, 서비스 안내 씨 쓰리 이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안 돼 가지고 이렇게 이제 화면이 좀 엉성하게 나오는데요. 개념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레이아웃을 만들고 텍스트를 메인 점 피에이치피에다 작성을 하고, 이미지는 이미지 폴더에다 놓고 이미지를 삽입하는 태그, 링크를 연결하는 태그를 작성해서 서버에다가 호스팅 계정에다 업로드 해주면서 이런 방식으로 어, 레이아웃을 만드는 겁니다.